대부분의 사람들은 70세 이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더 많이 걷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이제 그것이 오히려 주의해야 할 습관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걷는 것은 분명 몸을 움직이는데 효과적인 활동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것이 유일한 운동이라면 오히려 노화를 앞당기는 잘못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단순한 보행 이상을 필요로 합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균형을 잡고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다른 방식의 움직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걷기에만 의존하고 나머지 중요한 운동 요소들을 놓치게 되면 결국 근육이 빠르게 줄고 관절에 무리가 가며 낙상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제 70세 이후에는 걷는 시간을 줄이고 그보다 더 중요한 5가지 영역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5가지는 단순한 팁이 아니라 오랫동안 활력을 유지하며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핵심이 되는 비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걷기 외에 어떤 요소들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기반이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간단한 변화들이 당신의 움직임을 더 자유롭게 만들고 뼈 건강을 지키며 삶의 시간을 더욱 길게 연장시켜 줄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마지막에 소개할 내용은 거의 아무도 말하지 않지만 장수와 깊은 관련이 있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당신에 대해 조금 더 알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몇 살이신가요? 그리고 어느 지역에서 시청 중이신가요? 댓글로 짧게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서로의 삶의 이야기가 이 공간을 더욱 따뜻하고 가까운 곳으로 만들어줄 거라 믿습니다. 그럼 이제 함께 시작해 볼까요? 1. 근력 유지. 독립적인 삶을 위한 첫걸음. 걷기는 몸을 움직이는데 훌륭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만약 걷기만이 유일한 운동이라면 오히려 몸의 노화를 앞당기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단순한 활동 이상을 요구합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균형을 지키며 관절을 보호하려면 걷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특히 근육량의 감소, 즉 근감소증은 70세 이후 삶의 질을 좌우하는 큰 변수입니다. 문제는 걷기만으로는 근육을 충분히 자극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걷기는 주로 하체를 사용하는 활동이지만 저항이 거의 없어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으로 보기엔 부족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70세 이후 진짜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근력 운동을 우선순위로 두라. 근력 운동은 단순히 몸을 단단하게 만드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균형을 향상시키고 낙상을 줄이며 일상생활에서의 독립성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장바구니를 쉽게 들 수 있다면 혹은 손을 쓰지 않고 의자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다면 아직은 근육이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예전엔 쉽게 했던 동작이 요즘 들어 점점 힘들어졌다면 그건 근육이 서서히 약해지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72세 김상철 씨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상철 씨는 매일 아침 공원을 걸으며 나는 아직 건강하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가벼운 상자를 들 때 팔에 힘이 빠지고 허리에 무리가 오기 시작했죠. 소파에서 일어날 때도 무릎이 꺾이며 멈칫하는 자신을 보고서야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진료를 받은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육은 저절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쓰지 않으면 훨씬 더 빨리 줄어듭니다. 그날 이후 상철 씨는 운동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가벼운 저항 밴드를 이용해 팔을 움직이고 벽에 손을 대고 스쿼트를 시작했습니다. 작은 아령을 더해 조금씩 강도를 올려갔죠. 몇 주가 지나자 몸이 가벼워지고 계단을 오를 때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하루를 버티는 에너지가 다시 살아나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의자에서 손 안 쓰고 일어나기 테스트 해보셨나요? 잘 되셨는지 아니면 힘드셨는지 댓글로 짧게 남겨주세요. 그 한마디가 다른 분들께도 큰 용기가 됩니다. 2. 균형, 나이보다 먼저 무너집니다. 걷기는 건강에 좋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걷기만으로는 균형 감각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평생 걸어왔으니 괜찮다라고 생각하시지만 균형 능력은 나이와 함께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약해져 갑니다. 70세 이후 건강을 지키기 위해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넘어지지 않는 힘입니다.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고관절 골절, 척추 손상, 장기적인 침상 생활로 이어질 수 있으며 회복에는 몇 달 혹은 몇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광주에 사는 75세 박미정 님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매일 동네를 걷고 가벼운 등산까지 즐기던 분이었지만 어느 날 횡단보도에서 발끝이 턱에 걸려 크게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 후로는 계단을 내려갈 때도 자신감보다 불안감이 앞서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진료 후 의사는 말했습니다. 균형 감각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꾸준히 연습해야 유지됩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걷다가 휘청한 경험 있으셨나요? 있으시다면 댓글에 짧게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경고가 되고 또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3. 유연성과 관절 가동성. 굳어가는 몸, 줄어드는 자유. 걷기만으로는 유연성과 관절 가동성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70세 이후 몸이 굳고 움직임이 둔해지는 속도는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청주에 사는 73세 이정화 씨는 매일 산책을 하며 건강을 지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부터 허리를 숙일 때 무릎을 더 깊이 굽혀야 됐고 상체를 돌리는 것도 예전보다 어색해졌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관절을 충분히 쓰지 않고 반복된 패턴만 유지하면 가동 범위가 줄어듭니다. 지금 고개를 좌우로 돌려보세요. 부드럽게 움직이셨나요? 아니면 중간에 당김이 있었나요? 댓글에 저도 유연성 운동이 필요하네요 라고 적어주시면 작은 다짐이 큰 변화를 시작하게 될 겁니다. 4. 코어 근육과 자세. 몸의 중심이 무너지면 일상도 기울어진다. 코어 근육은 허리, 복부, 골반을 감싸며 전신의 균형을 지탱합니다. 코어가 약해지면 허리가 구부정해지고 호흡이 얕아지며 걸음걸이마저 앞으로 기울어집니다. 인천에 사는 76세 최영호 씨도 그런 변화를 느꼈습니다. 매일 산책과 계단 오르기를 해왔지만 최근 들어 어깨가 말리고 허리가 쉽게 뻐근해졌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자세가 무너지면 호흡도 얕아지고 폐활량까지 줄어듭니다. 걷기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주변에서 자세가 구부정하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댓글에 저도 코어 운동 시작해야겠네요 라고 남겨주세요. 그 한마디가 내 몸의 중심을 바로 세우는 출발점이 됩니다. 5. 관절 보호, 무릎이 들려주는 이야기. 걷기는 좋은 운동이지만 반복될수록 관절에 충격이 누적됩니다. 고향에 사는 77세 장은주님은 매일 단지 안을 걷는 게 습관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릎이 뻣뻣해지고 걷고 난 뒤 허리에 묵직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의사는 조언했습니다. 걷기는 좋지만 반복된 충격은 관절을 망가뜨립니다. 이제는 충격을 덜 주는 운동으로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은 걷기 외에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예를 들어 수영, 자전거, 요가 같은 활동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은 70세 이후 걷기만으로는 부족한 이유, 그리고 반드시 챙겨야 할 5가지 운동 습관을 나눴습니다. 정리하면 하나, 근력 유지, 둘, 균형 훈련, 셋, 유연성과 관절 가동성, 넷, 코어와 자세, 다섯, 관절 보호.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이 5가지 중 지금 가장 필요하다고 느끼는 게 무엇인가요? 댓글에 짧게 남겨주시면 그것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필요할 것 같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노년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함께 활력 있는 삶을 만들어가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